저번에 찍었던 영상이 좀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저도 문의를 좀 많이 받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 유튜브 스타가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이 집 같은 경우에 거실 확장하면서 제가 이거 뭐겠어요?
서비스.
네, 맞아요.
서비스 좋은데. <laughs> 제가 그래서 요즘에 믿는 컨텐츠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얼만데요?
본동 래미안 아파트고요. 평형대는 이제 20평형대. 여기 이제 신혼부부가 이제 들어와서 거주할 집을 저희가 인테리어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첫 공정으로 이제 철거 시작이고요. 그래서 이제 베란다 확장이라든지 뭐 방 확장을 했을 때 어떻게 확장을 하냐, 그런 부분 궁금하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고객님이 확장에 대해서 문의할 때 보통 어떤 걸 여쭤봐요?
네. 첫 번째는 비용이죠.
아, 비용.
네, 확장했을 때 비용이 얼마 들어가냐, 그리고 확장했을 때 단열은 어떻게 하냐, 예, 그리고 확장하는데 뭐가 또 필요하냐, 서류적인 부분이.
문제가 안 생기냐.
예, 그런 거를 좀 궁금해 하세요. 그러니까 첫 번째 뭐냐면 이제 비용, 두 번째는 이제 구조적인 문제, 세 번째는 이제 서류적인 문제. 그 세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물어보시죠. 왜냐면 모르시니까.
좀 예민한 부분이죠.
그렇죠. 네, 그런 부분 설명드릴게요.
여기는 근데 확장 부위가 좀 20평대 치고는 크네요.
네, 20평대 층은 커서 원래는 이제 이쪽이 이제 샤시였죠. 거실 이제 분합 샤시라고 하는데 이쪽 부분이 이제 샤시 부분이었고, 이제 거실을 이제 확장을 한 거죠. 근데 확장을 하는데 이 집의 특성상 보면 여기에 또 단이 있고, 예, 그리고 샤시가 있고 또 난간이 있어요.
그러네요. 아, 너무 특이하다.
예, 이거 보면 여기에 턱이 있고 이게 밖에 보면 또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런 거를 뭐라 그러냐면 이제 화단이라고 이제 얘기를 보편적으로 하시거든요.
아, 네.
구청에다가 첫 번째로 이제 확장 신고 접수를 해야 돼요.
네.
예, 그래서 아파트별로 입주민 동의서를 받아야 되고, 예, 그거를 해서 요즘에는 이제 인테리어 업체가 하는 게 아니라 대행해주는 업체들이 많습니다. 거기다 접수를 하셔가지고 내 거실 확장도 할 거고, 그다음에 이 부분에 화단 철거도 할 거다라는 거를 명시하셔가지고 구청에다 신고를 하셔야 돼요.
여기 화단 철거 할 수 있는 건가요?
예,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 짜투리 공간까지 거실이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네, 맞아요.
그래도 꽤 공간이 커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의문점이 생기죠. 그러면 샤시를 어디다 설치하는 건가요?
그쵸.
네. 자, 고객님 집에 대부분 보면 샤시가 이런 난간이 있을 거예요.
예.
네, 이런 난간 앞에 이렇게 턱이 있어요. 네, 이 앞에다가 샤시를 걸 겁니다.
여기에.
네, 걸어서 확장창이 돼 보니까 이중창이 되겠죠. 그럼 이중창이 되면 이만큼 나올 거예요.
네.
자, 이만큼 나오면 그러면 그 다음에 마감을 어떻게 할까요? 네, 그 의문점이 생기시겠죠.
그죠.
네. 자, 첫 번째 이제 마감을 어떻게 할 건지. 자, 이 바닥에 지금 철거를 다 했어요. 네, 기존에 이제 타일면하고 보시면 이 집의 특성상 보시면 이렇게 기포 콘크리트가 되어 있어요.
네.
이제 기포 보이시죠?
아, 그렇죠.
예.
예.
이게 원래의 이 바닥은 이 슬라브예요. 이거는 철거를 못 해요.
그렇죠. 예.
이 위에다가 이게 기포 콘크리트 타설이 돼 있고 이 위에다가 미장을 해서 이렇게 타일 마감이 들어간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다 까고 해야지 여기서 난방 라인을 찾는 거죠. 네, 기존의 난방 라인을 찾아서 여기서 보일러 배관을 쭈루루 연결합니다.
그렇죠.
그 연결해서 미장하고 방수하고 끝나냐?
그렇죠.
그게 아니에요. 자, 이거를 난방 라인을 깔기 전에 이 바닥을 단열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이소핑크를 대고, 핑크 색깔이 있어요.
예, 예.
단열재. 그거 대고, 그 다음에 난방 라인을 깔고, 그 다음에 미장을 해요. 보편적으로 이렇게 하죠.
그렇죠.
근데 문제는 여기예요. 외벽.
맞아요. 여기 지금, 여기는 거의 없는 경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끝까지 난방 라인 다 깔고 샤시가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 이제 빈 공간이 생기죠.
네.
이만큼이. 이 하단 부분이.
네.
예, 이 하단 부분에도 아이스핑크를 대고, 그 다음에 그 빈 공간은 또 폼으로 해서 사춤하고, 그 다음에 앞에 또 이제 방수 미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보도 단열재를 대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합판 마감을 해서 그렇게 마감을 합니다.
자, 이거 한번 들어봐도 되나? 이거 뭘로 돼 있는지?
예. 여기는 안에 그냥 스티로폼 돼 있을 거예요. 맞죠?
아, 그러네요.
예, 예, 맞아요.
여기 이제 화단이네. 진짜 화단이었네요.
예, 예, 이거 화단으로 이렇게 만든 거예요. 아파트에서. 예, 예, 그렇게 해서 마감이 된다.
아,
자, 이거를 거실을 확장을 했을 때 제가 이 비용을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받아야죠.
저는 안 받았어요.
확장 비용을 안 받았다고?
예, 아, 이 확장 비용은 받았죠.
그럼 신고 비용?
화단 철거 비용은 안 받았죠.
화단 철거 꽤 비싸잖아요.
아, 그래도 안 받았어요.
왜냐면 화단 철거 철골이 들어있기 때문에 꽤 비쌀 거예요.
네, 맞아요. 이거 잘라야 돼요. 이거 절단기가 있어요. 네, 그거에서 자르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 거실 확장하면서 제가 이거 뭐겠어요?
그죠? 서비스.
네, 맞아요.
서비스 좋은데. <laughs> 서비스 좋은데, 이거 철거하는 방법이 605로 때려 부시는 방법이 있고, 크랙샤로 찝는 방법이 있잖아요.
간단하게 그냥 꿀팁인데 그렇게 하면은 이제 자재, 아니 그 장비대가 들어가요. 네, 맞아요.
비싸잖아.
근데 꿀팁인데 저희는 여기 그라인더 날이 큰 게 있어요. 네, 그걸로 옆에 양쪽으로 다 날릴 거예요.
아, 크랙샤로 찍는 거 아니죠?
예, 잘라서 넘길 거예요.
아, 잘라 넘기는 거구나.
예, 그게 제가 이제 고객님한테 서비스 해주는 요건이 되죠. 왜냐면 어차피 사람이 들어왔으니까. 그렇게 해서 비용 절감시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소리는 크지 않겠네요. 여기만 잘라내고 그다음에 넘길 거니까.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그렇게 해서 마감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요즘에 미는 컨텐츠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얼만데요?
아, 자, 이거 거실 확장하는 거는 저는 120만 원입니다.
<laughs> 예. 예?
네, 120만 원. 아, 진짜요?
저 뒤까지?
아니, 120만 원이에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120만 원.
예. 그리고 방은 저희가 확장을 하면, 예, 80만 원 받습니다.
너무 싸?
예.
그래요? 그냥 원가인데?
예.
원가죠.
원가로 드려요.
그리고 진짜 이건 서비스네요.
예. 아, 진짜예요. 요즘에는 이제 구청에서 이제 올해 2025년 1월 1일부터 그 전에 구청에서 확장 신고를 하면 이제 면허세를 안 받았어요. 근데 지금은 면허세가 나와요.
그건 뭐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구청에서 신고를 하면, 아, 이 집은 확장 신고가 끝났어요 하면 허가 서류가 나옵니다.
네.
근데 허가 서류에 대한 면허세가 발생돼요. 한 25,000원 정도. 네, 그거를 구청에다가 세대주가 이제 지불을 해야지 확장신고서가 이렇게 나와요.
그건 또 따로 또 세금이 붙었네요.
예, 예, 맞아요. 원래 없었는데 이제 세금을 올해부터 걷더라고. 예, 이렇게 해서 동작구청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죠.
네. 행위허가 증명서라고 나오네요.
맞아요. 예. 이 집에 나중에 이제 특이사항이 뭐냐면 현관이 보편적으로 우리가 문을 들어오면 이렇게 들어가시잖아요.
네.
예.
네, 맞아요.
근데 이 집은 옆쪽으로 가요.
옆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문이 이제 여닫이로 되는 거예요. 예.
아, 벽 쪽으로.
네, 맞아요.
그러면 저쪽 방 들어가는데 간섭이 없어지겠네요?
예, 간섭이 없어지죠. 그리고 이제 전면에 들어왔을 때 여기 신발장 하나 들어가고 여기는 이제 벤치장.
아, 벤치장.
예, 그렇죠.
그리고 문이 여기 있고.
이게 왜 그러냐면 어떤 분들은 문을 열었을 때 대부분 이제 우리나라 아파트 구조가 전면에 화장실이 보여요.
네네네.
예, 그래서 이거를 또 싫어하시는 분도 계셔. 여기가 이제 T 반매립으로 들어가서 이쪽 면은 벽지 마감이 없어요.
네.
필름 마감이에요.
네. 아, 필름 마감이에요.
예, 여기 끝에는 대부분 직각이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 대부분 직각인데 여기를 라운드 마감을 할 겁니다.
라운드 마감.
예, 요즘에 워낙 유행을 많이 해서 라운드 코너 몰딩 들어갈 거예요. 예, 이것도 제가 신혼집이라고 해서 제가 서비스.
요거 서비스.
예, 코너 몰딩 서비스.
그럼 제가 또 궁금한 게 생겼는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필름으로 이렇게 타고 넘어갈 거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은 문 어디까지 필름이 끊기는 거예요? 마감 라인이 어떻게 돼요?
마감 라인이 여기가 이제 문틀이 이제 들어가면, 예, 여기까지 해서 다 끝나요.
네.
필름이. 예, 다 이어지게끔.
그러면은 저쪽부터 여기까지는 필름, 그 다음부터는 도배.
예, 예, 다 도배예요. 예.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하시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또 나중에 또 하시다가 서비스 주실 거 있으면 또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럼 자주 찾아와서 이 현장 되게 기대되니까 어떻게 변화하는지 제가 꼼꼼하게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라운드 코너는 서비스.
그렇죠.
아, 그럼 또 아예 서비스 품목 뭐 더 있는 거 있나요? 여기?
없어요, 이제 서비스는.
서비스 저거 날리는 거랑 라운드하고,
예, 예. 아, 이것도 많이 들어갔어요, 서비스. 예. 예, 그렇게 해서 들어간다 보시면 되세요.
또 없죠? 또 얘기하다가 또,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laughs>
<laughs>